네, 안녕하세요. 새로운 리뷰 플랫폼으로 정직한 리뷰를 제공하는 발표를 맡은 소프트웨어학부 17학번 빛뷰의 팀장 이민재입니다. 빛뷰는 개발 담당인 저와 기획 및 디자인 담당 ICT학 이공학부 20학번 정훈, 기획 담당 응용수학과 19학번 오정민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혹시 제품이나 상품을 구매할 때 소비자 리뷰인 구매 후기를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친구와 카페를 방문할 때 한 번쯤은 방문한 사람들의 후기를 찾아보셨을 텐데요. 최근 온라인에서의 구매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매장에 방문하기 전 소비자 리뷰를 확인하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리뷰 확인에 그치지 않고 직접 작성해본 사람들의 비율도 76.3%나 됩니다. 그러나 소비자 리뷰의 역량이 높아짐에 따라 부작용 또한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이러한 소비자의 리뷰 갑질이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허위 리뷰, 광고성 리뷰의 증가에 따라 리뷰에 대한 신뢰도가 하락하고 리뷰의 내용에 대해 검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소비자의 서비스 및 제품 구매 만족도를 저해하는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신뢰할 수 있는 검증된 리뷰를 제공하고자 빛뷰 플랫폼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매장의 소식을 발빠르게 제공하여 매장과 소비자를 쉽게 연결하고자 합니다. 영수증 하단의 QR코드를 활용해 리뷰 작성의 접근성을 높이고 리뷰의 사진이나 동영상 첨부를 필수로 하게 하여 신뢰성을 높여 검증된 리뷰를 활성화시키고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매출 증대에 기여하는 플랫폼 빛뷰를 비즈니스 모델로 제시합니다. 빛뷰는 session hijacking 기술과 딥러닝 쉽게 접근을 하고 정직한 리뷰를 얻을 수 있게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QR코드를 찍으면 저희가 구현해본 빛뷰 웹사이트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설명할 기능 부분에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개인 카페를 예시로 저희가 가상으로 작성해본 리뷰입니다. 매장 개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 빛뷰의 주요한 기능입니다. 빛뷰가 제공하는 주요 서비스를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장의 개별 홈페이지를 제공해 매장 관련 소식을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와 소비자의 선호도가 높은 제품을 정리한 인기 랭킹 서비스가 있습니다. 인기 랭킹 서비스는 리뷰 작성 시 체크했던 선호도 데이터를 분석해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한 GPS를 기반으로 내 주변 매장의 리뷰를 확인할 수 있는 리뷰 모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필터 설정이 가능하며 좋아요 기능을 추가하고 별점 기능을 없애자고 합니다. 작성한 리뷰가 공개되면 50뷰 코인을 지급해 참여를 증가시키고 등급 제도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저희 빛뷰의 핵심 기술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장 와이파이를 통해 웹사이트에 자동 연결되는 session hijacking 기술과 딥러닝을 이용한 자연어 처리 기법으로 악성 리뷰를 감별하는 기술은 외주 개발로 확보할 예정입니다. 개별 웹 플랫폼을 제공하는 서비스는 저희가 자체 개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빛뷰의 서비스를 사용함에 있어서 허위 리뷰를 걸러낼 수 있는 허들 프로세스를 구상하였습니다. 먼저 매장에 방문해 영수증 하단의 QR코드를 인식하여 자신이 결제한 메뉴의 리뷰를 작성합니다. 회원가입할 때 휴대폰 인증을 필수로 함으로써 다중계정의 허위 리뷰를 막고자 합니다. 그리고 리뷰를 작성할 때 사진 또는 동영상을 필수로 첨부하고 리뷰 필터 시스템이 악성 리뷰를 분류하게 됩니다. 악성 리뷰로 분류된 리뷰는 비공개 상태로 7일의 유예기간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 7일의 유예기간 동안 점주가 사진이나 동영상을 첨부해 리뷰에 대해 답변하고 리뷰 작성자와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절차를 통해 리뷰를 올바르게 검증하고자 합니다. 사업 추진 계획은 이러합니다. 진입 단계, 안정화 단계, 성장 단계로 나누었으며 단계별로 새로운 기능과 기술들을 추가할 계획입니다. 진입 단계에서는 최근에 개업한 카페를 대상으로 도입할 예정이고 점차 범위를 늘려 결과적으로는 소비자의 의견이 필요한 곳이라면 업종에 상관없이 빛뷰 플랫폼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수익 구조는 플랫폼 제공을 통한 월 사용 수수료와 웹사이트 내 마케팅 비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저희가 분석한 시장 규모와 전망은 이렇습니다. 초기 타겟으로 삼은 국내 커피 전문점의 수가 크게 늘고 있는 것을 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랜차이즈 대형 카페보다 최근 창업한 개인 카페가 훨씬 많이 증가하였습니다. 새로 개업한 매장의 리뷰는 소상공인과 고객들 모두에게 중요할 것이라 판단하여 악성 리뷰로 인한 피해를 줄일 수 있는 빛뷰 플랫폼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카페에 방문할 때 한 번이라도 고민하고 직접 골라 방문하는 MZ세대가 빛뷰의 주 예상 이용자이며 <clears throat> 예상 고객은 자신의 사업장과 메뉴에 대한 정직한 의견이 필요하고 홍보와 매출 상승이 필요한 비프랜차이즈 카페 소상공인입니다. 빛뷰와 같은 리뷰 전문 플랫폼이 시중에 아직 없어서 리뷰 서비스를 제공하는 유사 플랫폼을 경쟁사로 삼았습니다. A그룹은 네이버 플레이스 리뷰, B그룹은 배달 어플리케이션, C그룹은 인스타그램 등 SNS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케팅 발전 계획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초기에 빛뷰 플랫폼의 우수한 리뷰를 외부로 많이 노출시키고 플랫폼 자체를 브랜드화해서 이용자의 유입을 늘릴 계획입니다. 서비스 안정화 이후에는 다양한 업종들에서도 이용자들이 자발적으로 리뷰를 적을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QR코드와 딥러닝을 통한 리뷰 필터 시스템으로 매장과 소비자를 연결해 줄 수 있는 리뷰 플랫폼 빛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발표자는 채팅창을 켜주시고 3분 타이머 설정 후 질의응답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사장님, 지금 타이머가 보이지 않아서 화면 공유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수익 창출 종류의 매장 광고가 있을 때 노출되는 광고의 개수를 제한할 생각인지 궁금합니다. 너무 잘. 네, 노출되는 광고의 개수는 저희가 제한할 생각입니다. 물론 하나만 해가지고 이렇게 자꾸 자꾸 바꿀 생각이고, 저희가 주된 수익 창출 종류의 매장 광고는 서브 역할이고, 우선 가맹점에게 초기에 진입 단계에서는 무료로 제공을 하고 플랫폼을, 그리고 안정화가 되면은 나중에 저희가 가맹비를 받을 생각입니다. 개별 매장으로부터. 기존의 네이버 영수증 리뷰와 다른 차별점은 우선 리뷰 작성이 되게 간편합니다. 영수증에 있는 QR코드를 이용해 네이버 리뷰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런 식으로 가능하고, 일단 영수증 리뷰 같은 경우는 사진이나 동영상 첨부 이런 게 가능은 하겠지만 약간 텍스트로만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별점 리뷰를 없앰으로써 수치적으로 이렇게 대중적이게 이렇게 판단하는 것보다 이 개개인의 메뉴에 대한 판단을 하기 때문에 더 신뢰성이 높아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악플 유예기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게 예를 들어서 악성 리뷰나 이게 허위 리뷰 이런 식으로 광고 리뷰가 많지 않습니까? 네이버 같은 경우는. 근데 저희는 유예기간을 주어서 악성 리뷰로 분류되면 그거에 대해서 사장님과 이렇게 원만하게 해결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노출시키는 등 이런 식으로 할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허위 리뷰나 이런 게 있으면 매출에 큰 이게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이렇게 구성하였습니다. 그 리뷰 작성 이벤트를 통해 리뷰가 달리도록 하는 마케팅. 예, 제가 좀 이해가 안 되는데, 리뷰를 작성하면 저희가 일단 뷰코인을 지급을 합니다. 이게 뷰코인을 지급을 해가지고 이 뷰코인을 모으면 그 매장에서 나중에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참여를 증대시킬 예정입니다.